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신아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설날을 맞이해서 제가 찾아온 이곳은 공주시 유구읍입니다. 이곳은 한때 우리나라의 칠십 퍼센트의 섬유를 자랑했던 섬유도시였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국내 직물 산업의 부흥을 이끈 공주시 유구읍. 이 작은 마을에는 아주 특별한 전시관이 있는데요. 사장님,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정확하게?
여기는 말 그대로 유구 섬유역사 전시관이에요.
네. 유구 섬유역사 전시관. 이곳은 갑사, 황금직물, 자카드, 인견 등으로 이름난 직물산업의 본고장 유구를 알리고 유구한 우리나라 섬유 역사를 한눈에 보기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에 개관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하필 유구의 섬유도시가 만들어졌을까요?
그러다 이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피난민들이 내려와서 살다 보니까 농토도 없고 완전 시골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고 살 곳이 없으니까 이제 직물을 이거라도 해서 먹고 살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대박이 난 거예요.
둘레둘레 산으로 쌓여 있어 피난처가 된 유구 지역은 팔일오 광복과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점차 변모했다는데요. 이북에서 온 피난민들이 시작한 직물 가내수공업이 기술자와 공녀들을 채용하는 공장으로의 격식을 갖추고 한때는 삼천여 명의 방직공장 소녀들이 있었을 정도로 직물산업이 번성했다고 합니다. 이 전시관에는 베를 짜는 기계부터 수직기, 달랭이 감기, 작태기 해사기, 자카드 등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섬유 관련 전시품이 꾸며져 있는데요.
예, 삼베를 짜다가 인견을 짜다가 이제 인견에서 또 이제 발전이 돼서 나이론으로 이렇게 이제 바뀌면서 지금에 이제 이르고 있습니다.
원단이 바뀌면서 발전을 했네요.
그렇지요. 원단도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원단도 계속 바뀌는 거죠. 사실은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자가드라는 거거든요.
아, 아, 네,
이게 이제 무, 저 문지가 들어가서 여기서 짜면은 이제 무늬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이런 색동도 나오고 뭐 이런 뭐.
음, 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중국의 값싼 직물류가 대량으로 수입되고 대형 자동화 섬유 공장이 들어서면서 직물산업은 쇠퇴길로 들어섰지만 유구는 생산 품목의 고급화와 다양화를 추구했다고 하는데요. 현재 미국, 유럽, 동남아 등의 커튼, 소파, 벽지 등으로 내수시장에서는 와이셔츠, 시트커버 등으로 이름을 날리며 국내 여성 고급 한복지 최대 생산지, 국내 유일의 원조 색동옷감 생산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전시관에서는 이곳 방문객들을 위해 알록달록 색동천으로 만든 소품들을 전시 판매하고 미니배틀로 소품 만들기 등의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도 팔찌 만들기에 도전해봤습니다.
네, 지금 예쁜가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유구에 오면 꼭 가봐야 할 곳이 또 있는데요. 가내수공업에서 자동화 과정까지 유구섬유 산업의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 만든 유구벽화마을입니다. 여행자로 하여금 유구의 역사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이날치 아시죠? 이날치가 입었던 옷이 바로 이 색동인데요. 제가 입은 이 색동도 예쁘지 않나요?
유구 홍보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 벽화거리를 따라 걸으면 보기만 해도 정겨운 유구 전통시장이 나옵니다. 사실 유구역은 고려시대부터 교통통신기관으로 호남과 서울을 연결해주는 중심 통로로 커다란 상권을 이뤘다고 하는데요. 저도 시장 구경에 나섰습니다.
아, 오! 이런 게 있네요.
그럼요.
예쁘다. 감사합니다.
네.
와, 훨씬 더 이렇게 뭔가 한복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어울리죠? 어, 그렇죠.
어, 지금은 이렇게 여기서 저쪽에 매점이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내놓고 팔고 있는 거거든요.
네. 와.
이것이
이 시장에 특화되어 있는 김치라고 하는데요. 먹어볼게요. 음.
상표 등록까지 되어 있고 지금 뿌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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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향이 되게 좋다. 뿌리 향이 나요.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 맛있어요.
네, 조금, 조금 써요, 근데. 음.
역시 시장 구경의 별미는 먹방이죠.
음. 맛있어요, 여러분. 한 것 같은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색동 앞치마를 메고 계시는 건가요?
예. 역시 품격이 다른 유구 전통시장입니다. 사실 코로나십구로 전통시장의 활기는 예년만 못하다고 하는데요.
명절에는 좀 대목이라고 좀 이렇게 해서 시장이 좀 막 붐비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대, 대해서 외출을 잘 안 해요. 장날 같은 때에는 조금씩 나오는데 그래서 좀 힘들죠, 마음이 다.
시장 상인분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나쁜 코로나 얼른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섬유역사 전시관부터 벽화거리 그리고 전통시장까지 소박하고 정겨운 멋이 있는 직물산업의 본고장. 여러분도 이곳 유구읍에 오셔서 우리나라 섬유역사의 발자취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